네, 안녕하세요. 은애의 소반입니다. 네, 오늘은 고추찜이고요. 네, 일단 먼저 고추를 준비했습니다. 중간으로 매운 고추예요. 네, 깨끗하게 씻어서 이제 꼬다리는 다듬어 놓고요. 채반에 건져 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밀가루하고 미숫가루를 준비했고요. 미숫가루에는 이제 찹쌀도 들어있고 다른 곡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섞어서 하면 좋아요. 네, 이제 어, 물기가 조금 있어야지 고추가 밀가루에 잘 묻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해서 이렇게 버물버물 묻혀주고요. 밀가루, 미숫가루. 예, 이제 얼개미에다가 물 찰랑, 냄비에 물 찰랑거리게 놓고 얼개미 깔고 그 다음에 호일을 깔은 다음에 예, 그 고추를 올려줍니다. 센 불에 오 분. 네, 그동안에요. 네, 이제 그 양념장을 만들어 두는 거예요. 청고추, 홍고추. 네, 씨째로 사용합니다. 씨가 더 고추보다도 영양분이 더 많아요. 네, 이렇게 해서 쫑쫑 썰어 두고요. 대파도 쫑쫑 송송 썰어줍니다. 이제 양념을 하는 거예요. 네, 고춧가루, 간장은 이제 그 양조 간장이 되겠고요. 네, 간장만 사용하면은 이제 짜니까 생수, 네, 좀 들어가고요. 설탕은 요거는 매실청에서 네, 그 빠진 설탕입니다. 깨 좀 들어가고요. 참기름. 네, 기호에 따라서 가감은 할 수가 있겠어요. 짜지 않게. 네, 그리고 마무리로 이제 이렇게 참기름 넣었고요. 고추가 중간 정도로 매운 고추를 사용했기 때문에 마늘은 사용 안 했습니다. 양념에. 자, 이제 오 분이 지났어요. 불 끄고요. 네, 볼에다가 이제 꺼내서 담습니다. 적당히 잘 밀가루, 미숫가루가 잘 버무려졌고요. 이제 양념을 버물버물 해줍니다. 이렇게 찌게 되면은 아, 중간 정도의 매운맛이 조금 사라지거든요. 네, 그래서 아주 정말 맛있어요. 네, 쉽고 맛있는 집밥 고추찜이었고요. 네, 맛진 시간 되세요.